NG 맞습니다. 저기서.
아, 나 머리 묶었어요. 나 지금. 너무, 너무.
뒤에
뒤에 파인애플 달고 계신 것 같은데. 나? 장난 아니죠? 나 지금 각오를 하고 왔다고. 고정이 아니라 패턴이 움직이는 거죠? 아닌가?
네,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오케이. 저걸 잘 피해야 되겠네요. 저 굴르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르는 거 껌이죠, 껌이죠.
<laughs>
앞으로 굴러, 뒤로 굴러.
파이팅!
파이팅!
예! 선수 입장, 선수 입장.
오.
오!
안녕 친구들, 만나서
안녕, 친구들.
펭수 같아.
반가워.
안녕.
간단하게 게임을 설명해 줄게.
시작이에요? 뭐야? 파란색을 밟으란 거야? 아, 예쁘다! 우와, 게임 성공이래요.
초록색이 있어야 돼. 엄마, 빨간색 밟으면 안 돼? 빨강 밟지 말고 잘 다녀요. 저 파랑. 밖으로 나와야 되는 것 같아. 초록색이 안전구역이. 밖으로 나가, 밖으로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야 된다니까, 밖으로 무조건. 그러니까 이 카운터를 셀 때 무조건 밖으로 나와야 돼.
와! 순식간에 나왔어요. 아우, 힘들어. 어렵네. 빨간색이 이렇게 새로 고침돼요. 아, 실패했어요? 다 했는데? 헐. 화이팅, 화이팅!
야, 어디로 오는지 모르겠어.
하트가 몇 개예요?
이 흐름을 봐야 되네. 빨간색 흐름을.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이렇게 구역을 나눠서 해요. 네. 아씨, 열받아. 씨.
아, 힘들어. 어이? 아, 힘들어. 이거 어려우니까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아, 힘들어. 재밌나요, 여러분?
예.
아니, 미쳤어? 아, 안 돼. 다 했는데.
뭐 점수 내기는커녕.
하트 5개인 거예요?
모르겠어. 에? 안 밟았어.
아, 뭐야! 하트 하나 남았어요. 하트 하나 남았어요. 예! 뭐야? 누구야? 아씨, 너무 힘든데? 아, 움직여! 에이씨.
아, 뭐 실패야?
가운데로 오세요.
잠깐만, 너무.
여러분, 우리 화이팅 한번 하죠, 화이팅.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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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예! 힘들어. 점수인가 보다. NG 맞습니다. 저기서. 아, 아, 내 말.
아, 웬디 막. 어, 뭐야? 아, 끝났다. 뭐야, 우리 죄송한데 10,000점 넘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805점.
근데 1300인데요? 끝이에요? 한 단도 없어요? 이거 만점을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여러분 다이어트 하시고 싶으시면 여기 오시면 돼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신이 나갔어.
어땠어요, 저희 모습이?
한 마리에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한 마리에 뭐요?
한 마리에. 솔직히 누가 제일 잘했어요?
다 고만고만. <laughs>
제가 열심히 하려 했거든요?
네.
열심히 뛰어당겼거든요? 아, 자꾸 빨간불이 밑에 있더라고요. 안 피하려고 했어. 걔가 날 따라온 거죠.
그래요?
저 억울해요, 전 진짜.
아, 그니까. 그 밟고 있는 거 알고 따라오나 보다.
그러니까요.
저 발 한 번 밟혔거든요?
저요.
누구한테? 아, 진짜?
전 듯. 밟으려 밟은 게 아니에요, 아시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제가 이제 빨랐다는 거죠. 뭔 말인지 알죠?
제가 빨랐다! 늦었다! 오케이.
저는 솔직히 할만했습니다.
할만했어요. 재밌었어요.
나 너무 재밌던데?
아, 그래요?
네, 뭔가 이렇게 뛰어다닐 일이 진짜 없잖아요. 나이 들수록 더 그래요. 이제 무릎 도가니 나가고. 근데 적당히 <laughs> 미션이 있으니까 그걸 꼭 내가 성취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맞아요.
한 10분부터 힘들었어요.
하트 개수도 결국 못 봤거든요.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나 중간에 봤어. 내가 찍었거든요?
네.
근데 아예 하나씩 주는 게 보였어요.
5개?
그리고 왜 밟은 거 깜빡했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걸 인지를 해야 되는데.
그쵸.
맞아, 맞아.
그리고 소리 지르지 말라고 했으면 소리 엄청 질렀는데.
저도요.
맞아요.
대형방 4명 기준 어떤 것 같아요?
초보들은 안 되고 그냥 조금 한두 번 해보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대형 괜찮은데?
아, 괜찮았어요.
되게 괜찮은데?
네.
오히려 작은 거면 오히려 꼬였을 것 같은데?
맞아요. 밟히고.
나 한 번 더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확실히. 조금 더. 아, 비싸요.
비싸긴 하네요.
7,000원, 인당
7,000원.
인당 7,000원?
7,000원.
28,000원?
그냥 학생들이 하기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도 있겠다.
아니, 아까 보니까 학생이 세일이에요. 할인이 있어요.
아.
근데 그래도 비싸지 않을까요?
그래도 6,000원이었나?
15분 하는데.
뭐 이렇게 5,000원이었나?
네, 그래도 비쌀 것 같아요.
분으로 쳐서 비싼 느낌.
돈으로 좀 비싸죠.
맞아요.
15분 짧잖아요.
맞아. 해볼만 하다.
해볼만하다.
다음에 또 도전?
저도 서울, 네, 보이면 또 해야겠어요.
도전! 다음에 점수 인증하기.
점수요?
오늘 점수 넘는지 안 넘는지 인증하기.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1300점.
<laughs> 그러면 끝!
끝. 재밌다.
안녕.